오늘부터 고린도 후서를 말씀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고린도 후서는 개인적으로도 몇 번 설교를 했었고 한두 번인가요? 전체적으로 한 번 했었고 했던 말씀이어서 또 다시 보니까 이게 또 새롭더라고요. 기억들이 리셋이 되면서 처음 보니까 멍해지면서 그래서 다시 한번 고린도후서 말씀을 다시 읽게 됐어요. 먼저 본문을 들어가기 앞서서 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쓰게 되었는지 고린도 전서와 연계해서 잠깐 그걸 먼저 여러분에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예요. 1년 6개월 동안 자신이 개척해서 수고한 모든 것을 세운 교회가 바로 어디냐? 바로 이 고린도 교회라는 거예요. 근데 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나서 바울은 이제 떠났죠. 그리고 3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 도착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고린도 교회에 이런 문제들, 우리가 전서를 읽어봤잖아요. 그 고린도 전서에 고린도 교회에 나오는 문제들을 듣게 돼요. 그리고 나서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게 1차 서신서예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고린도 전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 쓰기 전에 이미 서신서를 한번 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받았죠. 근데 그 편지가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 편지가 있었다는 것이 어디에 나오냐면 고린도전서 5장 9절에 보면 음행의 문제에 이미 그 다루는 편지에서 이미 앞서 너희에게 쓴 편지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거기에 어떤 내용이 도대체 있었을까라는 것이 오늘 고린도 후서에도 그 내용이 조금 나와요. 그게 뭐냐면 바울의 일정이었어요. 바울이 일정에 어떻게 써 있었냐면 문제를 듣고 바로 에베소에서 고린도를 갔다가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고린도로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영하는 일정을 그 1차 서신서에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바울은 이제 분쟁이 있다는 걸 듣게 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누구를 보내요? 자신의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에 파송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편지를 쓰게 돼요. 이런 문제들에서 내가 들었고 이 문제들은 이렇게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앞서 본 고린도 그의 전서예요. 예. 이제 그 고린도 전서에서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일정을 내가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가는 일정을 두 번 잡았잖아요. 그냥 바로 마게도냐로 갔다가 고린도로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가는 일정을 변경하게 된 것을 바로 고린도전서에서 기록을 해요. 근데 나중에 지금 왜 이야기를 했냐면 이것이 꼬투리가 돼요, 바울에게. 바울 봐라. 그렇게 자기 말이 경솔하지 않느냐? 그가 전한 복음 또한 마찬가지 않느냐? 자기가 급하니까 일정을 변경하는 거 봐라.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말을 바꾸는 사람이다. 라는 공격을 이 고린도 후서에서 하게 되거든요, 바울을. 그 얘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얘기하고요. 이 고린도 전서를 보내고 나서 바울은요, 이제 그 에베소에 있을 때 이 디모데로부터 고린도 교회가 편지를 받았지만 상황이 좋아지지 않는다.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 점점. 그 얘기를 듣게 돼요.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되냐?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게 근심의 방문이라고 하는 거고, 이 방문의 내용이 고린도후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 보면 나와 있어요. 그 근심의 방문을 마치고 나서 바울이 눈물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게 돼요. 그걸 디도편에 보내는데, 마찬가지로 이 편지는 고린도 교회는 받았지만 우리는 받은 적이 없어요. 이 편지는 전해지고 있지 않거든요. 그리고 디도와 이 드로아에서 이제 만나기로 했는데 거기서 만나지를 못해요. 이 마게도냐에서 드디어 이제 그 편지를 보낸 그 디도와 만나게 되는데 거기로부터 이제 전해들은 사실은 고린도 교회가 회개했다는 거예요. 회개했다는 기쁜 소식을 듣게 돼요. 그런가 동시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바울을 모함하고 그의 사도성을 공격하는 소식이 또 전해지게 돼요. 그걸 듣고 쓴 편지가 무슨 편지예요? 이제 그게 바로 고린도 후서예요. 고린도 후서. 그래서 바울의 그 고린도 후서에는 그런 이야기가 더 많아요. 사도성, 자기의 사도성을 공격하는 거. 왜 거짓 교사들이 바울의 사도성을 공격할까요? 메시지를 공격하기 위해서는, 깎아내리기 위해서는 메신저를 공격하라는 얘기가 있어요. 정치권에서도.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얘기가, 그 사람의 얘기를 그 영향을 깎아내리기 위해서는 그 메시지를 전하는 그 사람 자체를 공격하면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교사들이 택한 전략이 바울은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라는 거였어요. 그가 한 아까 그 일정을 갑자기 바꾸게 된 것도 그렇고, 그리고 그가 또 뭘 안 받았죠? 사례를 안 받았잖아요. 사례를 안 받은 거 봐라. 그거 좀 뭔가 흠이 있어서 그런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모집하는데 저거 전부 다 바울이 먹으려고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바울을 깎아내렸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사도성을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1절부터 이런 얘기를 해요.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의 뜻으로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가 됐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내가 원해서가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어서 사도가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린 바울이 어떻게 사도가 됐는지를 우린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잖아요. 어떻게 사도가 돼요? 바울이 자기가 원하고 계획한 건 뭐예요? 예수가 이단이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모조리 다 죽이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생각했던 게 누구예요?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누가 찾아와요? 다메섹 성상에서 예수가 찾아오더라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그를 누구로 만들어요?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바울이 누구에게 인사해요 지금? 고린도 교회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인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가야라는 거는 좀 더 큰 행정 단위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헬라 지역이, 그리스 지역이 있다면 그리스 지역을 대표하는 두 개로 나누는 지역이 어디냐? 마게도냐와 아가야예요. 마치 한국을 한다면 전라도와 경상도 이렇게 뭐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이름들이에요. 근데 그 아가야의 수도가 어디냐? 바로 고린도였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게 사실 그건 아니고요. 뭐라고 인사하냐면 교회와 성도라는 것을 똑같이 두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가 예배당이 아니고 지역적인 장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과 똑같은 단어가 교회이고 성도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지금 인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뭐 어떻게 인사를 해요? 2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래요. 이게 놀랍지 않아요? 지금 바울이 처한 건 모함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기의 명예와 모든 것들이 깎아 내려져 있는 상황이고요. 육체적으로도 환난이 그래서 살 소망까지 나중에 8절까지 읽을 거지만 끊어진 그런 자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3절 보세요. 3절 보니까 어떻게 돼요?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찬송이 터져 나와요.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 자신을 모함하는 이들을 향해서 은혜와 평강을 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터져 나와요. 우리 같으면 그렇게 되겠어요? 예? 모함을 받고 오해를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먼저 할 것은 뭐예요? 너희들을 나 오해하고 있어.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라고 그를 변명하는 글을 써볼 뻔한데 바울의 첫 마디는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고 나는 하나님을 끝까지 지금 찬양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와!
예, 여러분의 반응이 더 놀랍죠. 네, 항상 그래요. 항상 그래왔어요. 왜 그럴까요? 그는 어떤 걸 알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무엇인지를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게 3, 4, 5절에 나와요. 3, 4, 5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바울은 그 고난이 무엇인 줄 알았어요. 자기가 이렇게 모함을 받고 이런 수치심을 겪는 이런 고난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겪으신 그 고난을 나도 같이 겪는구나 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힘들어요? 어려운 일을 당하면? 우리가 항상 기도하잖아요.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 왜 내가 뭘 잘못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됐어요. 나 착하게 살려고 했고 남한테 피해 안 끼치려고 했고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하나님 왜 우리 가정에 내 직장에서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항상 그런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어떤 걸 알았다고요? 그 의미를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왜 모함을 받고 왜 이처럼 고난을 당하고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왜 이렇게 당하는지 그 의미를 알았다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그렇게 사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셨다는 거예요. 그걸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로 인해 고난받는 건 당연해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 고난이 있는 건 당연해요. 왜? 죄 때문에. 우리가 겪은 죄, 내 이웃들이 겪은 죄. 그래서 이 땅이 신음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이 피조세계가. 예, 이 땅은 지금 죄로 인해서 고통받고 고난을 받고 있는 현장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믿는 자들에게 쓰는 그 고난의 의미는 바로 예수님께서 먼저 그 고난을 겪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그 고난으로 끌어들이고 계시는 것이 지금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그걸 아는 자들이 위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고난을 동일하게 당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이런 고난 좋아요? 싫어요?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싫어요. 고난 말고 그냥 위로를 줬으면 좋겠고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대로 하나님이 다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반대되는 방법으로 일하시냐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 광야에 나가셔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마귀에게 끌려, 이제 복음서에는 성령에 끌려 이제 시험을 당하신 장면이 나오죠. 그죠? 어떤 시험을 당해요? 세 가지 시험을 당해요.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해봐라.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나한테 전화 나한테 전화.
어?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져 봐라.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시험이 너 나한테 절해라. 그럼 내가 모든 영광 너에게 주겠다. 이 세 가지 시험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뭘 선택하죠? 그냥 쉽게 마귀에게 절하고 마귀가 원하는 대로 하면 세상 영광 다 가질 수 있어요. 고난이 없을 수 있다고요. 근데 예수님은 뭘 선택해요? 십자가의 그 고난의 길을 선택하시더라 이 말이에요. 십자가의 그 고난이 뭐예요? 환난과 고난과 핍박이잖아요. 그죠? 버림받음이잖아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는 그것이잖아요. 하나님 외면하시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냥 응답이 없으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외면하실 때가 있어요. 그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내가 믿음이 잘못돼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잘 믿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을 통해서 도대체 무엇을 이루려고 우리에게 그러실 것인가라는 거죠. 그럼 히브리서 말씀을 볼게요. 히브리서 5장을 보세요. 히브리서 5장 8절을 봅시다. 5장 8절. 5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고난의 목적이 나옵니다. 고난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그 고난. 네. 하나님의 아들이면 고난이 없어야 되는 것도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고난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뭘 배우라고? 순종함을 얻으라고. 여러분 시편에 보면 그 말씀 있죠. 119편인가요? 119편 보면 그런 말씀 있잖아요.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로다. 그 고난을 통해서 뭘 배우게 돼요? 주의 율례를 내가 배우나이다. 그 구절이 있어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우리가 내 마음, 내 욕심이 원하는 바대로 다 살아요. 그런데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이 이런 거구나. 주의 말씀들을, 법들을 배운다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말씀대로 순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때로는 그 고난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죄를 끊어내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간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바로 그 순종이에요. 결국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건 내가 노력해서 얻는 그 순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 그렇게 되면 그게 율법주의가 돼요. 그렇게 되면 내게 자랑거리가 생긴다고요. 내게 의가 생긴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 의를 버리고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께로 붙어있는 걸 원하세요. 알겠어요? 그래서 그런 그 순종함을 배워서 결국 목적이 뭐예요? 온전하게 돼가는 거예요. 온전하게. 근데 그 온전하게 된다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거예요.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는 온전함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순종하신 것처럼 이제는 그 예수를 믿고 예수에게 순종하는 자들은 바로 뭐한다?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고난의 목적이라는 거죠. 그것을 오늘 그 고린도전서에서는 어떻게 표현했어요? 오늘 다시 본문 넘어가세요. 고린도후서 다시 그 본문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3, 4, 5절에 다시 그 표현이 이런 표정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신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성도가 고난이 심하면 심할수록 주님께로 받는 그 고난의 위로도 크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자기가 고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자기의 고난을 바라보지 않게 하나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누구를 바라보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그 고난을 바라보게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난이 오히려 내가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더 이상 그 의미를 알면, 그 고난의 목적과 그 고난의 의미를 알면 바울처럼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향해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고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 터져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지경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러한 지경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또 어떤 구절이 있느냐? 야고보서를 한번 보세요. 고난의 목적, 고난의 신비에 대해서 우리가 볼 건데요. 야고보서를 보세요. 약배 2절. 야고보서 1장을 볼까요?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볼게요. 2절에서 4절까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앎이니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야고보서는 한층 더 나가요. 이러한 시련들과 시련들이 온다면 기뻐하래요. 왜? 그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고 그 인내가 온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온전해서 너희로 하여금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통해서 온전하게 됐듯이 하나님께서는 성도들로 하여금 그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함, 그 지경까지 하나님이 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그 예수님의 세 가지 시험을 얘기를 했죠. 그죠? 그 예수님이 세 가지 시험을 당하셨는데 예수님 스스로 고난의 길을 택하셨다고 말씀했어요. 그죠? 그런데 그 고난은 싫고 영광, 세상의 영광만 취하고 싶다. 마귀에게 절하면 내가 모든 영광 주겠다. 그것이 바로 마귀가 제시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고난 없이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마음대로 계획한 바대로 다 원하는 대로 살게 해줄게. 이게 마귀의 유혹이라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마귀가 원하는 건 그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는 기도가 마귀가 원하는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먼저 보고 알고 기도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 자기 자녀들에게 알아볼 수 있도록 그 자녀들에겐 고난의 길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스스로 원해서 찾지 않아요. 누가 고난 좋아해요. 그러나 그거는 마치 감춰진 보화 같아요. 밭에. 겉에는 고난이지만 속에는 위로와 소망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에게 어느 정도로 이런 고난의 길이 찾아옵니까? 오늘 본문 다시 볼까요? 오늘 본문 8절, 1장 8절과 9절을 보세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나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네.
아멘.
어떤 고난이 당해요 지금 바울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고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는 거예요. 내가 이걸 잡아야 살 물에 빠지면 그 말 있잖아요. 물에 빠진 자는 지푸라기라도 잡는다고. 그죠? 근데 그 지푸라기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치워버렸다는 얘기예요. 근데 왜 그렇게 하셨다고요? 이는 나와 있잖아요. 9절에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라는 거예요. 사람은요, 내가 조금만 이걸 자기가 피할 때가 있으면 그거 찾아가지 절대 진짜 하나님 안 찾아가요. 나만 봐도 그렇더라고요. 먼저 사람의 생각을 많이 찾아요. 그걸 의지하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방법들 다 없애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히 누구만 의지하도록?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 너머에 의미가 더 있는데 그건 6절에 나와요. 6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환난을 당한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아멘. 지금 바울 일행이 받는 환난을 당한 것도, 이 환난을 당한 것도 결국은 누구냐? 고린도 교회 너희가 너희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고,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그것은 뭐예요? 너희 속에 역사하여서 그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한다는 거예요. 이 말을 줄이면 뭐예요? 내가 받는 고난을 통하여서, 그리고 고난을 통한 위로도 역시 누군가를 고난에 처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먼저 내게 겪이게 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최근에 11월 달에 일어났나요? 이태원 참사가? 그 뉴스 기사에서 그런 걸 봤어요. 그게 뭐냐면 이태원 참사로 자녀를 잃은 어머니가 있었는데요. 그 어머니가 그 고백이 그래요. 자기가 세월호 때 그 자녀들을 물속에 수장시켜가지고 울고 있는 그 어머니를 향해서 그 위로를 했대요. 자기가. 어떻게 위로를 했냐? 시간이 지나면 약이에요. 다 잊혀지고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말했던 그 자기 입을 꿰매고 싶더라는 거예요. 왜? 내가 막상 그걸 당해보니까 그게 위로가 안 되고 오히려 화가 분노가 치밀었다는 거죠. 네가 뭔 자격으로 나한테 저런 말을 해. 이랬다는 거죠. 근데 그때서야 이제 그분은 이제 알 거예요. 그 위로가 어떤 위로가 되는지. 정말 위로할 수 있는 건 동일한 고난과 아픔을 겪었던 자들이 나오는 그 위로가 그 사람에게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정말 그런 아픔을 겪었던 자들은요, 아무 말 못해요. 그냥 가서 눈물만 같이 흘려줄 뿐이죠. 손잡고. 함부로 어떤 말을 하겠어요. 근데 우리 동일한 그리스도인의 그 고난 앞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그런 아픔을 주셨다면 하나님 동일하게 아픔을 겪고 있는 우리 형제와 자매에게 내가 어떻게 주님을 어떻게 의지하였고 어떻게 그 고난 속에서 견뎌왔는지를 우리는 그 전하는 통로로 쓰임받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이라는 걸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9절을 읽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을 볼게요.
베드로전서 4장을 보세요. 4장 12절 13절 읽고 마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고난 없는 인생이 없어요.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인생 가운데 저마다 어려움이 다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고난 앞에서 그 고난의 목적과 그 고난의 신비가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위로하는 자까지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C.S. 루이스라는 유명한 작가가 있었어요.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기독교계에서는 꽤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고난에 대한 글을 참 많이 썼어요. 이 고난에 대한 그런 글들을 많이 썼는데 실제로 자신이 원래는 독신으로 살고자 했거든요. 근데 인생 말년에 정말 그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결혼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인가 무슨 병으로 아무튼 죽게 돼요. 네, 아무튼 이 C.S. 루이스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겠어요. 하나님, 다른 거 내가 뭐 구하지 않았잖아요. 이 사람 살려달라고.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서야 이제 C.S. 루이스가 자기가 쓴 그 고난의 글들 있잖아요. 그걸 그렇게 후회했다고 하더라고요. 고난을 내가 실제로 맛보지도 않았으면서 그런 함부로 그런 글을 썼던 그런 그 글들에 대해서 후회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고난이라는 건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그 고난의 의미를 우리 주님께서 왜 네가 그 고통과 고난을 처하게 됐는지, 내가 먼저 그 고난을 겪었고 정말 네가 나와 닮기를 원한다고 해서 내가 그 고난과 그 의미를 허락해줬다는 그 고난의 의미를 여러분 알게 되면 그 위로도 넘치는 거예요. 그 예수님 때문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laughs> 네, 그 소망으로 넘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